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북한 곧 핵실험, 윤정부 임기 내 전쟁 가능성. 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YTN에서 그 윤 임기 내 전쟁 가능성, 국지전은 가능할 수 있다. 이러한 발언을 왕선택 한평정책연구소 글로벌 외교센터장이 말을 했습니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네, 지금 이제 YTN에서 또 북한 곧 핵실험 잇단 경고, 높아진 한반도 긴장감. 네, 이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네, 북한 7차 핵실험 곧 할 듯 한반도 정세 긴장감 최고조로 이루고 있다. 네, 중국은 한반도 전쟁 불길 운운 위협, 정신 차려야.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이제 북한이 핵실험을 곧 할 것으로 이제 다 진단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상황이. 이러한 정황으로 가고 있고, 윤정부 내의 전쟁 가능성이 이제 운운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네, 사실 그동안 문재인 정부에서 너무나 북한에게 시간을 줬고 너무나 많이 끌려다닌 부분이 있죠. 북한은 이제 평화 위장 전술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이 공산당들이 항상 그 위장 술수를 잘 쓰죠. 평화로 위장해가지고 계속해서 시간을 확보하고 자기들이 마치 평화를 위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강력한 독재를 하고 있는 김정은 왕조죠. 김씨 왕조. 그래서 이 김씨 왕조가 주민들을 잡아놓고 주민들이 해외로 나가면은 그거를 이제 탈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 부여된, 하늘이 부여한 인권인 자유, 이러한 자유를 억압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억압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람을 유물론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유물론. 그래서 인간은 생물학적인 생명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질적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이제 주장하고 있는 주체사상, 사회 정치적인 생명을 받아야 된다. 이제 그 수령으로부터 받는다. 이런 이상한 논리를 펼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걱정되고 있는 부분들은 중국이 계속해서 전 세계를 조용히 침공하고 있는데 한국도 어느 정도로 물들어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윤 정부는 지금까지는 단호하게 잘 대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호하게 대처를 하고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끌어당기면서 강력하게 한미일 안보 공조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이 만만치 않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핵 전쟁 위기가 지금 고조가 되고 있고, 중국도 남태평양이나 또는 남중국해 이쪽에서 끊임없이 세계를 향한 아주 요란하고 조용한 그러한 침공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우리 전 국민이 이 전라도 경상도 나눠놓고 싸울 게 아니라 이러한 국제 정세를 보면서 우리도 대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유튜브나 이런 데서 나오는 가짜 뉴스들을 잘 분별해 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은 북한, 중국, 러시아가 한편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분들 보면 북한을 찬양하고 중국을 찬양하고 러시아를 찬양하는데, 이거는 우리는 지금 자유민주주의 연대를 통하여 한미일 공조를 통하여 대응을 해나가야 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들과 연대해서 대응해 나가야 됩니다. 중국은 디지털 전체주의, 디지털 화폐 전체주의, 중국식 사회주의, 그리고 중국몽, 중화주의 부활을 위하여 일대일로와 동북공정 등을 통해서 세계 장악을 꿈꾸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양심의 소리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입을 틀어 막아버리는 중국식 봉쇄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또한 우리 국내에 들어와 있는 저는 중국 세력들의 공작 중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주 핵심을 우리가 읽어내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